말씀 전파 짠짠짠.
그런즉 누구든지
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새로운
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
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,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그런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. 아멘.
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새로운 피조물이라.
이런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. 아멘.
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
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
새로운 피조물이라.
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가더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후후서 7장 17절 말씀. 아멘.
나를 비추시네.